됐잖아, 그죠? 다음 이제 19번에 이제 우리 경제지문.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이제 비문학 지문을 이제 우리가, 그죠? 예. 비문학 지문을 우리가 또 하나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그 앞에 이제 우리가 이제 문법 문제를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그죠? 우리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확인해야 될 지문이, 우리 이제 비문학, 독서 지문입니다. 그래서 독서 지문은 이제 선생님하고 이제 또 마찬가지로, 요번 겨울방학, 그다음 봄방학 때 우리 시뮬 모의고사 풀면서 비문학 할 때 이제 독해법 설명했죠. 독해법 설명도 하고요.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제시했던 독해법은 뭐예요? 그냥 중요한 것만 선생님이 얘기를 할게요. 일단은 문단별로 나눠라. 구조 독해라는 거죠. 한 편의 글은 여러분들이 구조 독해를 하지 않으면 이 글이 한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죠? 첫 번째 문단부터 문단을 먼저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별로 뭐 하라 했어요? 세부 독해하라 했죠. 그죠? 문단별로 세부 독해하는데 이 세부 독해하는 과정에서 중심 단어에는 동그라미, 그 다음에 중심 문장에는 밑줄, 그 다음에 역접관계나 결론어에 해당하는 건 세모, 그 다음이 전부 중심 문장이라고 했어요. 요걸 여러분들이 손버릇처럼 가져가셔야 된다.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출제되는 우리 비문학 지문의 내용들은 전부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다 힌트를 주는 문장들이죠. 그래서 뭐 글에 어떠한 유기적인 흐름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독서 지문은. 그러니까 정보 파악만 잘 하시면 돼요. 근데 문체는 여러분들이 파악해야 될 정보량이 많기 때문에 우리 독서 지문이 우리 수능 국어에서 어려운 거죠. 그래서 내가 이거는 해결하려면 뭐 무슨 방법밖에 없다 그랬어요. 무슨 방법밖에 없다 그랬어요. 많이 글 읽고, 그죠? 수능 기출, 모의고사 기출에 나와 있는 독서 지문 많이 분석하는 수밖에 없다 그랬잖아. 그리고 그 글에 적응하시라고 그랬어요. 맞아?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살펴볼 우리 요번 시험에 나왔던 첫 번째 비문학 지문, 우리 사회 지문 중에 경제 지문이죠. 경제 지문 나왔어요. 선생님은 또 여러분들 이 독서 수업 시간에 또 얘기했던 거 뭐예요? 우리 독서 지문에서 특히 사회 지문에서는 크게 두 가지 제재가 나온다. 법 지문과 경제 지문. 그죠? 근데 선생님은 법 지문이 나올 줄 알았어. 우리 오늘 우리 1학년 모의고사에. 근데 법 지문이 2학년하고 3학년 이번에 그 모의고사에는 법 지문이 나왔어요. 되게 어려웠어. 좀 까다로운 지문이었어요. 근데 우리 1학년 오늘 출제도 우리 1학년 모의고사는 경제 지문이 나왔어요. 뭐 이런 차이가 좀 있으니까 항상 여러분들은 아, 우리 사회 지문은 법 아니면 경제 분야와 관련된 글이구나라는 걸 머릿속에 그냥 박아놓고 계시라고. 이해돼요? 그래서 이 지문은 여러분들 그렇게 또 어렵지 않은 경제학 지문이었어요. 경기를 살리는, 그죠? 어떠한 방법, 그죠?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되었을 때, 우리 국가에서, 나라에서 살릴 수 있는 어떠한 방안을 다룬 그런 어떠한 이제 경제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우리 그 경제 시장에서요, 경기가 침체가 되면은 무엇보다도 우리 국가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 경기가 침체가 되면. 그래서 나라는 유동성을 늘리는 여러 통화 정책들을 실시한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또 통화라는 개념은 또 뭐야? 이 통화라는 것도 우리 읽었어. 심유 우리 기출에서. 맞아? 선생님 화폐라고 했잖아. 돈. 그죠? 그래서 경기가 침체되면 국가에서 유동성을 이제 늘리기 위해서 통화량을 늘리는 이러한 어떠한 다양한 경제 정책들을 설명한 지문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독서 지문을 여러분들이 분석할 때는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를 했죠. 맞아? 그래서 하나 어떠한 개념, 그죠? 하나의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어떠한 그 개념에 대해서 어떠한 원리나 과정, 뭐 이런 것들 여러분 잘 이해하라고 했어요, 선생님이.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문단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뭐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지. 경기가 침체되어 가계 소비가 줄어들면 시중 제품이 팔리지 않아서 기업은 생산 규모를 축소하게 돼. 그렇지. 왜? 경기가 침체됐다는 말은 다른 말로 선생님이 살짝 바꿔볼게. 물가 상승과도 관련이 있어 없어요? 물가 상승과도 관련이 있죠. 그 예를 들면은 이거 아니야? 내가 평소 때 선생님이 이제 좋아하는 커피 니네 알잖아. 야, 나 무슨 커피 좋아해? 캔커피 중에 나 즐겨 마시는 거 뭐야? 아씨, 너 나한테 관심이 졸라 없구나, 너. 너 나랑 벌써 몇 달 됐는데 너는 거의 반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선생님, 이게 지금 이게 동영상, 이게 지금 선생님이 이거, 그쵸? 동영상이기 때문에 이게 험한 말이 나오면 안 돼요. 선생님, TOP 캔커피를 즐겨 마셔요. 뚱뚱캔으로 돼 있는 거. 그게 하나에 2,400원이야. 아니, 나는 가격을 알지, 매일 먹으니까. 근데 그게 갑자기 다음날 3,000원으로 올라봐. 그럼 내 입장에서 그 커피를 사 먹고 싶겠냐? 물가가 상승되면 소비가 위축돼, 안 돼? 이게 경제 논리라는 거야. 이해돼? 물가가 상승되면 소비자는 소비가 당연히 위축이 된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면 그 TOP 캔커피를 만드는 공장 있죠? 그 제품의 생산량은 그 제품의 생산량은 축소되는 건 당연한 거죠. 이런 것들이 하나의 뭐야? 이런 것들이 하나의 경제 시스템이 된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참고로 좀 알고 있으세요. 우리 경제와 관련된 지문을 많이 읽다 보면 이런 내용 많이 나와요. 이해되니? 그럼 이렇게 된 결과, 이런 것도 결론어죠. 이런 거 결론어에서 세워 표시하라 했잖아. 실업률이 증가하게 되고요. 그렇지. 실업률 증가하죠. 왜? 기업이 생산규모 축소하니까, 노동자들을 많이, 이게 뭐야, 거느릴 이유가 없잖아. 맞아, 아니야? 그런 다음에 가계 수입도 감소되면 소비는 더 소비 위축된다 그랬잖아. 야, 그러면 이러한 어떠한 경제 순환이 선순환이야? 아니지, 악순환이죠. 그럼 결국 경기 침체가 심하되면 누가 나서야 돼? 정부, 국가가 나서야 되겠죠? 이에 벗어나기 위해 유동성을 늘리는 아우 포인트 잡아야지, 얘들아. 얘들아, 항상 지문을 읽으면서 지문 문장에 포인트 잡으라 했어요. 맞아? 이해해야 되니까. 유동성을 늘리는 통화정책 시행, 요게 딱 포인트 잡으셔야 되겠죠. 맞아? 유동성을 늘리는 통화정책을 어떻게 늘리느냐, 국가에서. 이게 문제인 거죠. 볼게요. 개념 나왔다? 중심 문장이죠. 유동성이란 자산 또는 채권을 손실 없이 현금할 수 있는 정도로 현금과 같은 화폐는 유동성이 높은 자산인 반면 우리가 토지, 땅이죠. 토지나 건물 같은 부동산은 유동성이 낮은 자산이다. 유동성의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해줘야 되겠다. 맞아, 아니야? 유동, 있을 유자에 움직일 동자, 움직일 동자잖아. 그러면 움직임이 많은 성질을 나타내는 거잖아. 그러면 화폐 같은 경우는 움직임이 많잖아. 현금, 막 사람들 막 갖다, 뭐야, 네가 물건 살 때 돈 주고, 또 그 받은 사람 또 다른 사람 돈 주고, 막 이렇게 유동성이 높잖아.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건물, 토지, 이런 것들은 막 움직임이 많아요? 아니죠. 이렇게 개념 이해하시라고. 됐어? 그리고 한 가지, 여기서 선생님이 독해 팁을 드릴게요. 잘 들어. 유동성이라는 개념이 딱 들어왔죠. 여기 맞아, 아니야? 그러면 제일 먼저 화폐는 유동성이 높다. 요게 딱 표시해 놓으시라고. 그 다음에 건물과 같은 부동산은 유동성이 낮다. 이렇게 딱 표시해 놓으시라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이 지문을 이해하기 위한 하나의 팁들이 되는 거야. 독해 팁이 되는 거야. 선생님은 너희들한테 이런 독해를 원하는 겁니다. 됐어? 이처럼 유동성은요, 자산 성격을 나타내는 용어지만 흔히 시중에 유통되는 화폐 양, 즉 통화량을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개념 잡으셔야죠. 유동성이라는 말은 뭐와 똑같다? 뭐와 똑같다? 통화량이라는 말과 똑같다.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지. 맞아?
이렇게 독해하시라고요. 가령 이런 어떠한 부사어는요, 거의 예시를 나타내는 거야. 예시. 시중의 통화량이 너무 많아. 화폐가 너무 많으면 유동성이 넘쳐난다. 따옴 표시. 중심 단어, 중심 문장이랬죠? 이렇게 표현하고, 반대로 통화량이 줄으면 유동성이 감소한다. 이렇게 표현한대요. 그래서 유동성이 넘쳐날 경우 시중에 화폐가 흔해지는 상황이므로, 그죠? 유동성이 넘쳐나면 유동성이 넘쳐나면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게 된다. 이게 포인트죠. 자, 여기가 또 포인트가 돼야 되겠죠? 여기가 또 포인트가 되셔야 되겠습니다. 이해돼요? 그래요. 아, 그리고 선생님은 이제 오늘은 선생님이 항상 강조했던 거 뭐야? 문단별로 요약하는 거 있죠? 오늘은 안 할게요. 시간상. 여러분 스스로 이게 요약하는 거는 여러분 연습 때 하시는 거야. 자, 그래서 두 번째 문단은 이제 유동성에 관한 얘기들이 쭉 나왔어요. 맞아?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문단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문단은 이제 이런 얘기 나와. 유동성은 또 뭐와 또 밀접한 관련이 있대요. 또 새로운 또 용어가 나오잖아. 여기 뭐래요? 뭐야? 유동성은 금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그래서 국가는 방금 얘기했죠. 유동성은 또 금리와 관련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국가는 정책적으로 금리를 올리고 내림으로써 유동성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막. 이때 금리는 예금이나 빌려준 돈에 붙는 이자율로 이는 기준금리, 구분하는 거 중요하다 그랬죠? 표시해야겠지. 기준금리와 시중금리로 구분된대요. 중요한 얘기 할 것 같아. 그리고 다시 잘 들으세요. 이렇게 구분을 짓는 개념들, 우리 독서에서, 우리 그 독서 지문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야, 이거. 여기는 여러분들 반드시 이해하고 가야 돼. 그럼 기준금리부터 나와야 되겠죠. 기준금리란 뭐래요? 국가가 정책적인 차원에서 결정하는, 국가가 금리를 결정해버린대. 한 나라의 금융 및 통화정책의 주체인 중앙은행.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 어디야? 한국은행이죠. 화폐 만드는데. 반면 시중금리는 기준금리에 영향을 받아 중앙은행 이외에 시중은행이 세우는 표준적 금리로, 시중금리는 가계나 기업의 금융거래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지. 자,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서 자, 지금 여기까지 읽었어, 안 읽었어? 읽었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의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뭐야? 구분. 개념을 구분하는 요 말. 개념을 구분하는 요 말. 요 개념. 그래서 반드시 이해해야 된다. 기준 금리의 개념과 그 다음에 시중 금리의 개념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가셔야 된다.
가령 시중금리가 내려가면 항상 이렇게 뭐 상승한다, 하강한다, 아니, 올라간다, 내려간다는 이거 수치 비교하는 거 있어요. 우리 독서 지문 읽다 보면 여기에 항상 표시하셔야 돼요. 즉 시중금리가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예금을 통한 이자 수익과 대출에 따른 이자 부담이 줄어 가계나 기업에서는 예금을 인출하거나 대출을 받아, 시중금리가 내려가면 가계나 기업은 예금을 인출하거나 대출을 받으라는 경향이 늘어난대요. 그 결과, 이 결론 오죠. 시중의 유동, 여기가 포인트죠. 야, 시중금리 내려가면 유동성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기억하시라고. 반대면 시중금리가, 자, 이런 표시해놓으라고. 올라가면 유동성 당연히 감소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야, 봐봐. 그럼 여기다가 개념 구분 좀 전에 여기서 했죠? 그럼 이거는 바로 뭐야? 바로 뭐야? 시중금리, 특히 이제 그 시중금리 쪽이죠? 시중금리가 상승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시중금리 상승하면. 아, 내려가는 것도 나오네. 시중금리가 내려가면 어떻게 된다? 유동성 어떻게 된다? 얘기해봐. 유동성 증가한다. 반대, 시중금리가 올라가면 유동성 어떻게 된다? 내려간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문제 풀 때 팁으로 써먹어야 돼, 안 써먹어야 돼? 감 오지 않아, 니네? 이와 관련되는 문제 물어봐, 안 물어봐? 아, 눈앞에 보잖아. 지금 20번 같은 문제 물어봐, 안 물어봐요? 여러 데서 팁을 잡으라고. 그냥 막연하게 읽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독해는. 아? 그래서 이와 같은 금리와 유동성의 관계를 고려했을 때, 그죠? 중앙은행은 기준, 그리고, 그렇지. 이게 지금 시중금리가 우리 좀 전에 뭐라 그랬니? 시중금리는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잖아. 그러면 기준금리는 누가 관장한다 그랬어요? 나라. 중앙은행이 한국은행이 관장하니, 그러면 뭐야? 한국은행, 중앙은행에서 기준금리 잘 정해야 돼, 안 정해야 돼? 잘 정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조정하는 통화정책을 통해 경기를 안정시킨다. 만일 그래서 경기가 침체되면 기준금리를 어떻게 해요? 경기가 침체되면 기준금리를 인하, 내려줘야 되는 정책을 도입해 그래서 시중금리를 낮추도록 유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아까 야야 또 써먹어야 되겠죠? 써먹어야 되겠지?
시중금리를 낮추면, 야, 뭐라 했어 방금 위에 문단에서 시중금리 낮춰지면 유동성 어떻게 된다 했어요? 올라가, 나오잖아. 그러면 시중금리 낮추도록 유도했지. 그러면 유동성 어떻게 되는 거야? 증가한다. 그러면 다시 가계소비 늘어난다. 주식 부동산에 대한 투자 확대된다. 좋은 거죠. 또한 기업의 생산과 고용이 늘고 다양한 분야에 대한 투자가 확대되면 물가가 상승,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기가 활성화. 반대로 경기가 이번에 과열. 자, 여기 봐봐. 경기 침체됐죠? 여기 보라고. 내 손가락 여기. 경기 침체된 거에 반대죠. 반대. 항상 이런 반대 개념들 나와. 우리 지문 읽다 보면 반대 개념 중요합니다. 자, 반대로 경기 과열되면 자산가격 물가가 지나치게 올라가. 그러면 중앙은행은 기준금리 다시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유동성을 감소시켜야 되니까 기준금리 인상시켜. 그러면 다시 유동성 감소돼. 맞아, 아니야? 반대 관계잖아, 나머지는. 그 결과 기준금리 인하할 때와 반대 현상이 나타나 자산가격 하락하고 물가 안정되어 과열된 경기는 진정되는 요러한 시스템. 요게 경제학 지문의 가장 기본 개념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선후 관계 또는 반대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 이 수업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그러나 또 뭔 얘기하려고 그래. 그러나와 같은 것이 뭐라 그랬죠? 역접관계 접속어 맞아? 이런 거에 무슨 표시하라 했죠? 무슨 표시하라고? 네. 그러나 중앙은행이 경기 활성화를 위해 만약에 활성화, 경기를 막 부흥시켜. 그걸 위해서 통화정책을 시행해서 불구, 아, 근데 의도했다, 요러한 것처럼 중앙은행이 시중금리 내려서 유동성 올려. 뭐, 시중금리 올려, 유동성 낮춰. 이렇게 통화정책을 실시해도 의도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이게 바로 경제라는 거예요. 이게 경제의 논리라는 거예요. 즉, 기준금리를 인하해 시중의 유동성을 충분히 공급하더라도, 그럼 유동성은 증가했잖아요. 맞지? 유동성은 증가했는데 기대만큼 소비나 투자로 이어지지 않으면 경기가 활성화돼 안 돼? 안 된다. 아, 특히 심각한 경기 침체로 인해 경기 회복에 대한 전망이 불투명할 경우 경제 주체들은 쉽게 소비를 늘려 못 늘려? 늘려 못 늘려? 못 늘려. 투자를 결정하지 못해 돈을 손에 쥐고만 있게 되는 거죠. 이 경우 충분한 유동성이 경기 회복으로 이어지지 못해 아이고 경기 침체가 계속돼요. 그러면 악순환이 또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얘들아? 악순환이 돼요 안 돼요? 악순환이 연락이 되겠죠. 이걸 바로 어우 중요한 개념 나왔어. 야, 이 개념을 뭐라고?
이 개념 뭐라고? 유동성 함정. 네모를 쳐놨다는 건 이거 문제 물어보겠다는 거야, 안 물어보겠다는 거야? 물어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대표적인 경제학자입니다. 케인스, 미국의 경제학자 케인스가 말한 유동성 함정, 이 내용들. 아니 국가가 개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경기 침체에 빠졌다라는 거. 그래서 마지막 볼게요. 이러한 케인스는 이러한 유동성 함정을 통해 통화정책의 한계를 설명하면서 결국 정부가 재정 지출을 확대해 소비와 투자를 유도하는 정책을 시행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 맺고 있는 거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경기를 어떻게 살리기 위한 그때 국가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이와 관련된 경제학 지문이 되겠습니다. 사회 지문입니다. 자, 19번은 너무 쉬워요. 이런 것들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답 체크해 나가셔야 돼요. 1도 고민할 필요 없이 바로 답 나와야 됩니다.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거죠. 내가 이 19번 같은 문제 유형을 위해서라도 문단 오른쪽에다 뭐 하라고? 그렇지, 요약하라고요. 요약하시라고. 5번에 보면 유동성에 대한 케인스의 주장은 나왔죠. 근데 한계라는 이 케인스가 말한 이거에 대한 한계점이야? 아니죠. 전체적인 통화정책에 대한 한계인 거죠. 케인즈 주장의 한계가 아닌 거죠. 그래서 5번 바로 딱 체크하셔야 되고요. 20번 문제가 아까 수치와 관련된 이게 문제였잖아요. 그죠? 맞아, 아니야? 20번 같은 문제가. 자, 그러면 이제 써먹어 봅시다. 우리 방금 두 번째 문단인가? 두 번째 문단에서 확인했어, 안 했어? 했죠? 국가의 통화정책이 정상적으로 작동될 때 중앙은행은 이제 무슨 금리와 관련했다 했어? 아까 기준금리와 관련했다 했어? 그러면 기준금리를 기역했대. 기역하면 유동성이 이렇게 되고 화폐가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답지 보니까 내리는 경우와 올리는 경우로 나왔네. 그럼 내리는 경우부터 볼게요. 기준금리를 내리면, 기준을 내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시중 유동성 어떻게 돼요? 반대. 그렇지. 증가. 화폐가치 증가야? 왜 하락이에요? 맞아. 사실 이 20번 문제의 키워드는 요 디귿이었습니다. 화폐 가치라는 요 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화폐 가치는 뭐와 관련이 있어요? 화폐 가치는 우리 지문에 찾으셔야죠. 우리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도 지문에 찾아봐. 이 화폐 가치가 우리 지문에 어떤 내용과 관련인지 찾아보세요. 뭐야? 화폐 가치라는 건 말 그대로 통화의 가치 아닙니까? 두 번째 문단에 키워드가 있어. 아까 두 번째 문단 주목하라 했죠. 유동성이 넘쳐나면 화폐 가치 어떻게 된다 그랬죠?
떨어져요.
네. 나와요? 그러면 상승이에요, 하락이요? 그렇죠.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야? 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문제죠. 자, 봐봐. 얘들아. 봐봐요. 20번 문제 지금 한 문제 풀었죠? 지문 속에 근거 있어, 없어? 두 번째 문단에 있어, 없어? 유동성이 넘쳐나면 화폐 가치 어떻게 된다? 어? 하락된다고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죠. 제발 부탁인데 너희들의 생각 가미 좀 하지 마세요. 너희들의 생각은 필요가 없는 거야. 정답의 근거는 항상 어디로 끌고 가라? 어디 속에 있다? 지문 속에 있다. 반드시 명심해야 돼, 이거. 알았어? 그대도 마찬가지고. 이해돼요? 21번 갈게요. 아까 마지막 문단의 유동성 함정, 이거 누가 얘기했어요? 케인즈라고 하는 경제학자가 말한 거라 그랬죠? 맞아, 아니야? 그럼 유동성 함정에 대한 이해. 자, 이런 문제. 바로 종합적인 여러분들 개념에 대한 이해를 물어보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간혹 요 21번 같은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의외로 진짜 유동성 함정. 여러분 이 문제 함정에 빠져들 수 있는 이게 문제예요, 이거요. 의외로 실수를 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 되는 거야, 21번 문제. 그러니까 항상 이런 문제를 푸는 팁은 답지 1번부터 꼼꼼하게 읽고 지문 속에 근거 찾는 거, 이 훈련 해주셔야 됩니다. 그럼 1번 볼게요. 적절한 거네. 문제 다시 한번 똑바로 읽으시고, 그지? 시중의 유동성이, 그렇죠. 중앙은행에서 아까 기준금리 낮춰, 시중금리 낮춰, 그 유동성을 높여. 그래. 어? 시중에 유동성이 충분히 공급되더라도 경기 침체가 지속되는 상황. 이게 바로 뭐야? 무슨 함정이야? 아, 너무 쉽네, 이거. 아니, 너무 쉽잖아. 이거 지문에 안 나왔어요, 아까? 안 나왔어? 중앙은행이 금리를 조정한다 하더라도 지속적인 경제 침체에 빠지는 현상을 케인즈라고 하는 경제학자가 뭐라고 그랬냐고. 뭐라고 그랬냐고. 유동성 함정이라며. 그럼 이 말이 그 말 아니야? 그런 상황 아니야? 아니, 답 나왔네. 그럼 너무 쉽잖아요. 맞아, 아니에요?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맞죠? 그래요. 22번 문제. 요 22번 문제 조금 틀린 학생들도 있었을 것 같기는 한데, 내 생각에. 그죠? 왜냐면 요게 이제 우리 독서 지문에서 조금 이제 난이도 있게 출제를 좀 하겠다라고 하는 3점짜리 난이도 있는 문제입니다. 이게. 그죠?
자, 이러한 22번 같은 문제 푸는 법. 보기의 중심 내용 반드시 잘 파악해야 된다. 중심 내용 바탕으로 지문과의 관련성. 그리고 답지 꼼꼼하게 읽어줘. 그래서 이게 몇 점짜리 문제야? 몇 점짜리 문제야 이게? 3점짜리 문제죠. 그럼 보기 중심 내용부터 볼게요. 금융당국 빅 스텝. 뭐야 이게? 처음 들어. 나도 처음 들어. 그럼 뜻부터 잡아야 되겠죠? 금융당국은 오늘 빅 스텝을 단행한다. 이게 뭔 소리야? 항상 개념. 개념! 개념 정의하는 거. 개념 정의하는 거 무슨 문장?
중심.
그렇지. 중심 문장. 빅 스텝이란 기준금리를 아이고 한 번에 0.5% 포인트죠. 요 P라는 게 인상, 인상. 빅 스텝이랍니다. 이처럼 금리를 큰 폭으로 인상하는 것은 과도하게 증가한 유동성으로 인해 그 결과 여기가 중요하네. 빅 스텝을 단행하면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물가가 지나치게 어떻게 된다? 상승한대요. 부동산 주식의 가격은 폭등한대요. 이런 결과를 난다. 그럼 이거 가지고 답지 찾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강조할게. 지문과의 관련성이야. 빅 스텝을 단행하면 투자자. 여기서 투자자는 뭐야? 뭔가 뭐 주식이라든가 현금을 어디 갖다 좀 투자하려는 사람들은 이런 반응을 보인다는 거야. 봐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 왜? 이거는 결국 뭐니? 이건 결국 아까 부동산이라고 하는 그 자산은 유동성이 작다라고 그랬잖아. 그죠? 그럼 봐봐. 지금 금리를 일단 올려 그럼 금리를 올리면 아까 무슨 논리였어요? 금리 올리면 유동성 어떻게 된다 그랬죠? 하락이 되면 자연스럽게 뭐야? 부동산 가격 역시 가뜩이나 부동산은 유동성도 작은데 더 내려가겠죠. 그럼 하락할 수 있으니 맞는 거죠. 당분간 부동산 투자를 미뤄 시장상을 지켜봐야겠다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얘는? 말할 수 있죠 얘는. 얘는 말할 수 있네. 그죠? 그럼 1번 맞는 얘기죠. 그럼 소비자를 쓰는 사람들은 뭐야? 위축된 소비 심리가 회복되어 소비 심리가 회복된다. 야, 물가가 지나치게 상승했는데 소비 심리가 회복되겠어요? 느낌 와야지. 회복될 수가 없는 거죠. 왜? 아까 얘기했잖아요. 소비 심리 어떻게 된다고요? 소비 심리.
소비 심리 어떻게 된다고요? 위축된다고요. 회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에요? 2번이 정답이라고 확인할 수 있는 거고. 나머지 보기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어요. 네.